Lights flash bright light like a digital sunrise. Neon city singing our lullabies. Heartbeat races in the flicker of time. Electric rhythm making dreams unwind. Glitter skies and a laser beam show. Dancing shadows in the moonlight glow. Chasing colors in a hologram flight. Echoes bounce through the electric night. Feel the beat, we're soaring high. Touch the stars in the night sky. Underneath these neon beams, living out our electronic dreams. Virtual love in a pixel parade. Luminous sparks in the arcade. Synchronized in the cosmic tune. Riding waves till the rise of the moon. We are the pulse of the midnight scene. Shining bright in a neon sheen. Holding hands under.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어, 또 지붕사를 하기 위해 어, 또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어, 여기 본 지붕은 이제 싱글, 어, 사각 싱글로 되어 있죠. 어, 사각 싱글로 된 어, 목조주택입니다. 어, 목조주택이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약간 서양식으로 어, 된 어, 지붕이에요. 그래서 아스팔트 싱글로 지붕을 입힌 어, 지붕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공사를 할 때 지금 위에 어, 보시는 것 같이 평활도는 잘 맞습니다. 평활도는 잘 맞고요. 어, 평활도는 잘 맞기 때문에 바로 하지 작업 없이 그냥 판만 볼트로 고정해서 이제 고, 어, 시공을 할 겁니다. 특히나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서양식으로 되어 있는데 건축주분께서 이제 한옥식 모양으로, 한옥식 모양으로 이제 공사를 해달라고 해서 기존에 한옥식에 어울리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검정색 일반 기와골, 일반 기와골을 사용하고요. 거기서 이제 어 보통 이제 이런 서양풍을 내기 위해서는 이제 각 용마루죠. 어, 각 용마루는 사공사 용마루를 써서 어, 서양식으로 하긴 하는데 여기는 이제 한옥식으로 원하셔서 이제 이렇게 기와골로 시공을 하되 역시나 용마루 자체도 각 용마루가 아니라 원형 용마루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요 부자재, 어, 여기 보이죠? 네. 요 부자재 원형 용마루를 쓰고 이제 장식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정센터에 이제 대봉하고 소봉까지 어, 장착을 해쳐서 이제 한옥식 지붕으로 이제 탄생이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런, 요런 상태, 요런 상태에서 바로 하지 작업을 할 때는, 어, 어, 하지 작업 없이 이제 판만 박을 때는 이제 고정, 고정할 수 있는 볼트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볼트 같은 경우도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외날 볼트를, 외날 방수 볼트를 사용해서, 어, 고정을 해야지만 단단하게 이제 고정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건축주분께서 이제 추가로, 어, 예, 음, 지금 작업 중인데, 어, 잠시만요. 이제 추가로 보시게 되면은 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집 테두리별로 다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데크가 깔려 있는데 요 데크 자체, 음, 보시는 것처럼 요 데크가 다 깔려 있는데 요 데크 자체가 처마가 짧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붕 처마는 이쪽인데 요 밑에 데크는 더 나와 있습니다. 어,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비가 오게 되면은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빗방울 자체가 이제 데크에, 어, 다 계속 이제 빗물이 이제 묻는 그런 형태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옆에도 똑같이 됐고요. 지붕 창은 조금이지만 밑에 데크가 많이 나와 있어서 자연 비가 이제 맞는 형태로 되어 있죠. 근데 요 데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건축주분께서 요 좀 비를 맞지 않게끔, 어, 좀 해달라 해서 지금 아연 각관, 아연 각관을 생각, 어, 사용을 해서 이 데크 나온 것만큼만 지붕판을 빼서 데크 쪽에 빗물이 떨어지지 않게끔 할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데크 공사를 할 때 이 밑에 이 데크, 이 목재가 오래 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비를 지속적으로 계속 맞는 부위다 보니까 이 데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오일스댄, 오일스댄, 오일스댄을 이용해서 계속, 계속 일 년에 한 육 개월에 두 번 정도, 그러니까, 어, 일 년에, 일 년에 두 번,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계속 일 년에 연, 한 연 이 회 정도는 계속 칠을 하면서, 오일스댄 칠을 하면서 관리를 해줘야지만 이 방부데크가 오래 갑니다. 오래 가는데 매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매번 그렇게 뭐 그렇게 관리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게-, 경제적으로도 계속, 어, 돈도 많이 들어가겠지만 계속 관리를 자체를 한다는 것 자체가 힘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관리를 계속 오일스댄 관리를 안 하다 보면 이렇게, 어, 빗물이 많이 받는 쪽부터 이렇게 목재가 이렇게 까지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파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방부데크를 공사를 할 때, 어, 오일스댄 칠하는 여건이 만약에 자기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합성데크, 합성데크라고 해서 고무하고 약간 플라스틱, 실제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감도는 이제 고무하고 플라스틱 재질을 좀 합쳐놓은 그런 거여서 이제 이렇게, 어, 오랜 비를 맞아도, 어, 요런 형태가 되지 않게끔, 어, 오일스댄이 필요 없는, 어, 그런 데크 제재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 방부목에 비해서 가격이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데크 공사가 천만 원이다 그러면 그거는 삼천만 원 정도를 주, 들여서 공사를 해야 되는 건데, 솔직히 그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예? 뭐 관공서나 이렇게 뭐 예산이 있어서 뭐 하는 게 아니면 개인이 부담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 아예 그 방부데크만, 어, 그 합성 목재만 있는 상태로만 공사를 낸다면 한 사람들은 있겠죠. 근데 애초에 그게 나오기 전에 이런 방부목을 사용해서 저렴하게 시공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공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만약에 이런 데크 공사를 한다 그러시면 처음서부터 이런 오일 수리는 내가 할 여건이 안 된다 그러면 좀 비싸더라도 방부데크를 사용해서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되어 있다, 어, 되어 있는데 오일 수리를 못 하는데 이제 좀 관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뭐 챙을 이런 쪽으로 뭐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튼 방부데크를 시공하시면 오일 수리는 한 연 이 회 정도는 꾸준하게 칠해줘야 오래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즘 같은 경우는 방부데크를 사용할 때도 이거는 이제 예전이에요. 지금 다 못으로 박아놨죠. 어, 못으로 박아놨죠. 이런 경우가 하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만약에 여기는 부서지고 여기는 부서지지 않았잖아요. 그럼 이런 거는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못을 박아놓으면 교체 자체가 안 됩니다. 이런 거는 교체 자체가 안 돼요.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옛날 방식인데 요즘은 데크 공사할 때 이렇게 못을 절대 안 박습니다. 다 이게 파손이 되면 교체할 수 있게끔 다 피스로, 다 피스로 고정해서 이제 박아야 되는 거겠죠. 여기는 워낙 이제 옛날 방법이기 때문에 못으로 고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자체는 이제 빼서 교체 자체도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최대한, 어, 오래 쓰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위에, 어, 방부데크에 비를 맞지 않게끔 챙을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연 각관을 사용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각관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칼라 각관하고 이제 아연 각관. 어, 저희는 항상 이제 외부로 노출되는 거는 이제 아연 각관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칼라 각관은 뭐 정보들이 많을 겁니다. 쓰지 않는 이유들이. 어, 똑같은 철이지만 아연 성분도에 따라서 칼라 각관은 아연 성분도 별로 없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사가 들어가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뭐 이런 외부 기둥을 사용할 때는 기본적으로 아연 각관을, 어, 아연 각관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어, 데크 자체가 이렇게, 어, 튀어나온 쪽 있고 이렇게 굴곡이 졌는데 그 굴곡대로 그대로 기둥을 세운 다음에 위에, 어, 지붕판을 씌울 건데요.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게, 어, 그냥 이렇게 기둥만 하지만 세워서 바로 칼라강판만 씌워가지고 지붕 빼는 방법이 있고요. 만약에 그 미스라, 어, 지붕판만 빼게 되면은 이제 강판의 그 밑골이 생긴 대로 그대로 노출이 돼서 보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조금 이제 좀 깔끔하지 못한다 그러면 여기 건축주분은 이제 그런 점을 생각해서, 어, 견적을 조금 더, 어, 조금 더 들이, 어, 들여가지고 위에 판넬을 깔고, 어, 그 다음에 칼라강판을 덮어달라고 시공을 하셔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위에 뭐 오십 티나 칠십오 티 판을 깔아가지고 밑면 자체가 조금 더 강판이 바로 보이지 않게끔 좀 깔끔한 면은 상태에서 이제 지붕판이 씌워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견적 상담이나 이런 걸 볼 때 그런 거는 충분하게 미팅을 한 다음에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그 밑판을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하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오십 티 판넬을 깔고 그 위에 저희 징크 이오공 칼라강판이 깔아져서 작업이 될 겁니다. 어, 그러면 작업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ghts flicker in the dark, neon whispers to my heart. Spinning round in circles, we don't know where to start. Cotton candy clouds and the Ferris wheels high, chasing after stardust underneath the sky. Electric pulses through our veins, we glow, we shine. Walking down this rainbow road, we're losing time. Dreams in technicolor paint our night in hues. City lights reflecting every shade of blues. Neon dreams and midnight beams, our hearts alive. Dancing to the rhythm of the carnival thrive. No plans, no maps, we'll wander through the night till the sun breaches and the dark takes flight. Balloon animals and laughter ringing clear. In this carnival of wonders, nothing to fear. Confetti showers, rainbows falling from above. In this electric night, we find our love. Spiraling through lights, we find the joy we seek. Thrilling rides and cotton candy dreams we speak. In this vast playground of colors and delight, we'll keep chasing till dawn breaks the night. Neon dreams and midnight beams, our hearts alive. Dancing to the rhythm of a carnival thrive. No plans, no maps, we'll wander through the night till the sun breaches and the dark takes flight. Neon dreams and midnight beams, our hearts alive. Dancing to the rhythm of a carnival thrive.
No plans, no maps, we'll wander through the night till the sun reaches and the dark takes flight. Mm. Flight.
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옥식, 어, 한옥식 서양식에서 이제 한옥식 기와 형태로 기와골로 사용해서 기와강판 올리되 이제 한옥식 장식을 해서 이제 한옥식 지붕으로 이제 탄생이 됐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 요 데크 부분, 데크 부분도 처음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위에 어, 새우장, 어, 빗물이 직접적으로 떨어져서 이제 데크에 피해가 없도록 이렇게, 어, 챙 지붕 형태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 보이는 요 데크 윗부분은 이렇게 건축주분께서 요 판넬을 깔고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깔고선 진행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쪽에 봤을 때 이렇게 마감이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렇게 마감이 지어졌고요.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차고지, 음, 차고지 같은 경우는 차고지 같은 경우는 위에, 어, 판넬을 올리지 않고 그냥 깔았어요. 어, 차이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견적 비용이겠죠. 어, 아무래도 판넬을 더 깔고 하게 되면은 그 판넬에 대한 추가 작업 자재 비용과 추가, 어, 작업 비용이 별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고요. 굳이 그 위에 이제 판넬을 씌워서 이런 그 모양이 필요 없는 곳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어, 강판이 노출될 수 있는, 여기는 이제 징크 이백오십으로 깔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감이 되는 겁니다. 천장에 이제 이미지 자체가. 그래서 여기 자체는 이게 차고지입니다. 그래서, 어, 차가 어, 주택이기 때문에 요 안에 차를 보관할 수 있는 이제 차고지 형태로 이런 식으로 각파이프를 해가지고 이제 했고요. 위에 같은 경우는 상자역 같은 경우는 어, 세로상 위에 올리는 게 아니라 바둑판 형식으로 해가지고 세로상 작업을 하고 이제 가운데 상만 걸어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차고지 같은 거를 좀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런 스타일로 굳이 뭐 천장까지 그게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최대한 건축주 입장에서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고, 아, 자기는 뭐 그런 것도 싫다, 그래도 돈 더 드리고 아까 그, 그 데크 위에 한 것처럼 그 판넬 그런 면이 보이게끔 좀 깔끔하게 하고 싶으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비용을 내서 이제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작업 전에 어, 미팅을 하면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충분한 상담을 하고 그렇게 이제 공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어, 저는 또, 어, 다른 지붕공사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